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 롤크리너TV입니다. 오늘은 헬하임의 악몽 하드모드 이 도플갱어 이제 이 보스만 영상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오는 길목은 너무 쉽기 때문에, 그리고 오는 길목은 제가 예전에 60대 초반일 때, 그 레벨 60 초반일 때 그 영상을 찍어놨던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번 주 특성은 이 유령이에요. 한번 죽을 때마다 유령 나오는. 그러니까 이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일단 지금부터 이제 제대로 이제 정신 집중해서 패턴 알려드릴게요. 이 칼날 있으면 뒤로 쭉 빼셔서 진영을 다시 잡으셔야 돼요. 저 칼날이 딜이 엄청 세고 무조건 죽기 때문에 빼주셔야 되고, 이 압력 에너지 레이스 스트라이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 같이 맞아줘야 돼요. 다행이다. 생추랑 겹쳤는데, 요 범위기는 헤라 기준으로 무조건 원컵 나요. 그러니까 무조건 피해 주셔야 되고, 이 지옥의 칼날은 저 임마 기준으로 저쪽이 장판이 깔려요. 이제 저쪽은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타임 어택인 거예요. 타임 어택이 있으니까 빨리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까먹으시면 안 되고, 딜러분들한테는 중간중간 아스 끊기신 분들 아스 주시면 되고, 이 압력 에너지 같이 맞아주고, 이거는 꼭 피해주시고, 이 마패 같은 거 하나 빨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패 같은 거 하나 빨아주시는 게 좋고, 가까이 붙어있는 게 좋아요. 가까이 무조건. 이거 그리고 이 컨트롤은 탱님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안 그러면 분산되니까 웬만하면 탱님이 끌어주시면 되고, 네, 피가 44% 남았죠? 이제 조심, 이거 또 압력 에너지 같이 맞아주시면 되고, 이거 잘 피해주시고, 이걸로만 죽지 않으면 돼요. 이번 주 특성이 한번 죽을 때마다 유령 한 마리씩 나오는 거니까 여기 또 깔리죠? 장판 또 빼주시고, 이거 스킬 패턴이나 이제부터 두 개 깔립니다. 그러니까 스킬 패턴이나 이런 건 제가 댓글에 또 써놓을 테니까, 투장판 이후엔 이제 칼날 두 개씩이니까 좀 조심해 주시면 되고, 멀리 빼셔야 돼요. 생각보다 빨리빨리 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타임 어택이에요, 장판이. 그러니까 같이 맞아주시면 되고, 이 장판이 타임 어택이니까 이거 피해주시고, 왠지 이거 쓸 것 같아서 제가 생추를 여기서 안 한 거예요. 쓸 것 같아가지고 저거에 맞물리면 저거는 무조건 원컴이에요. 탱도 원컴입니다, 저건. 그러니까 생초 깔아주고 같이 맞아주고, 이제 피가 9% 남았죠? 이거 마지막으로 또 한번 빼주시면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어려운 보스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죽으면 이번 주 특성이 한 번 죽을 때마다 유령 한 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그 유령이 딜이 상당하잖아요. 이거 잘 빼주셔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다 죽습니다. 또 여기서 깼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죽지 않고 깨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고, 이런 식으로 탱커랑 잘 호흡 맞춰가지고 장판 없는 쪽, 칼날 없는 쪽으로 드립을 하셔서 이렇게 패주시면 돼요. 타임 어택이 있는 보스고 이런 식으로 깨주시면 되니까 생존에 이번 주 특성상 생존 위주로 해서 딜 하시면서 이제 대충 보시니까 알겠죠? 오는 길은 너무 쉽기 때문에 오는 길은 그냥 몸만 잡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스만 영상 찍은 거고요. 이제 보조 프리스트 시점으로 찍은 거고, 패턴이나 스킬 같은 거는 밑에다가 제가 댓글에 또 고정시켜 놓을게요. 그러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처음에 이제 말 좀 어버버한 거 죄송하고요. 구독자가 영상 그래도 꾸준히 하루에 하나씩 찍으면서 올렸는데 구독자가 이제 조금씩 늘어서 100분 이상이 됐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구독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꼭 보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